이게 전부 다 인이고 여기 연이다. 어, 이 세상은 정확하게 이렇게 인연관계에서 모든 게 다 흘러가는 거다. 그래서 이 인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관계로 어떻게 해야 될까 요것만 잘하면 세상 사는 게 의외로 쉽게 풀립니다. 예, 본인이 노력을 하는데 인연을 어떻게 할 건가, 요걸 여러분들이 잘 살펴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만나는 인연을 어떻게 하면 되느냐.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할 때마다 일방적인 지시, 일방적인 지시를 하는 것보다는 예, 존중해, 존중. 이렇게 존중해서 이렇게 스스로 책임지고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가, 이렇게 한번 살펴봐라. 예? 일방적으로 이래라 저래라 하면 기분이 나쁘잖아, 그죠? 근데 일방적인 지시를 안 하고 그분은 나름대로를 잘 존중해서 그분들이 스스로 책임지고 다 할 수 있도록 내가 이렇게 서포트 도와주고 있는가, 이게 첫 번째. 그러면 인연관계가 좋아지겠죠, 그분하고 관계가, 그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든 간에 무슨 일을 하든 간에, 알겠지요? 무슨 일을 여러분 하잖아. 그럼 이거 추진을 하지. 그럼 그때 바로 작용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반작용이 일어납니다. 반작용. 이걸 여러분 알아야 돼. 이 세상에서는 무슨 일을 하더나 내가 이렇게 딱 한마디 하잖아. 그럼 작용했지. 반작용이 탁 날라온다. 아시겠지? 요럴 때 여러분들 알고 미리 알고 저항을 받아들일 줄 알아야 돼. 받아들일 줄. 뭐 되게 중요하다. 여러분 뭘 해보면 아무것도 안 하면 뭐 소리 날 일도 없어. 무슨 일을 추진하다 보면 반드시 반대적으로 반작용이 탁 올라와. 그때가 내가 저항을 받아들일 줄. 왜? 내가 작용을 먼저 했잖아. 그래서 반작용이 나온 거니까 그때 나온 반작용에 대한 저항은 자기가 감수해야 돼. 그럼 아무 일도 안 벌리면 되잖아. 아무 말도 안 하면 되잖아. 아시겠지? 그래서 이 인연에서 함께 가다 보면 반드시 내가 무슨 일을 할 때는 작용을 했으니까 반작용이 일어나서 그때 내가 열받아가 내가 정신을 못 차리면 중심을 딱 잡아서 아, 내가 보낸 게 더럽구나 하고 받아들일 줄 알아야 돼. 그러면 쉽게 이렇게 문을, 문이 싹 풀려서 넘어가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상대방을 여러분들이 상대방, 상대방을 잘 알아서 상대방 제일 먼저 이 수준을 봐야 돼. 수준. 상대방 수준에 맞게 요게, 그러니까 요게 맞는 조언자, 조언자를 구해주든지, 안 그러면 그 수준에 맞춰서 교육 프로그램을 활용하든지, 요게 필요해. 그래야지 관계가 잘 돌아가.
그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있나 체크를 해보라는 거지, 여러분들이. 그래서 상대방 수준을 잘 모르고 하다 보면 더 박자가 안 맞겠지. 조화를 못 이루고. 상대방 수준에 맞는 조언자나 교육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교육 프로그램을 이렇게 활용해서 이렇게 하면 인연관계가 원만하게 돌아갈 수 있지. 이렇게 하고 있나 체크를 해보고. 자, 그 다음에 자기 나름대로 성장하고 발전하도록, 이렇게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다. 이게 중요합니다. 자기 나름대로 성장도 하고 발전하도록 그걸 뭐 바라는 마음으로, 아시겠지요? 자기 나름대로 성장하고 발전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게 뭐 그분의 감정을, 감정을 존중하라는 거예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성장 발전하고 싶어. 그것도 자기 나름대로. 그럴 때 그걸 뭐 그런 상태에서 나오는 감정이 있다. 어, 그 감정을 내가 존중해주고 있나 이렇게 보시라고. 자, 그 다음에 행복을 느끼게 하는 일을 요게 함께 하면서 서로 사랑하고 있나 이런 거 다 보라. 무슨 일을 할 때 행복을 느끼는 일을 함께 하면서, 재미없는 게 아니지, 행복한 일들을 행복을 느끼면서 함께 할 수 있는 일을 서로, 그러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하고 있나. 그럼 인연관계가 더 원만하게 잘 돌아가겠죠. 체크를 해보면 돼요. 그 다음에 매일매일 뭘 하냐, 칭찬도 하고 격려도 하고. 그건 왜 하느냐, 이거 왜 하느냐. 자신감을 얻도록, 자신감을 얻도록 이렇게. 자, 그래서 매일매일 칭찬하고 격려해서 자신감을 얻도록 이렇게 어, 용기를 주는 거지. 잘할 수 있어. 어, 하면 잘 돼. 이렇게 하면서 계속 스포츠를 하는 거예요. 어, 매일매일 우리가 자기가 지금 함께하고 있는 인연에게 칭찬도 하고 격려도 하고, 그 다음에 자신감이 생기도록 용기도 주고 이런 걸 하고 있나. 그런 걸 하고 있으면 그분과 인연관계가 참으로 잘 돌아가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인연관계를 잘 하려면 일곱 번째, 이렇게 부정적인 이야기를 할 때가 있어요. 부정적인 이야기. 여러분들 부정적으로 보고 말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여기에 그러나 이렇게 하면서 긍정적인 면을 발견하도록 해야 돼요. 긍정적인 면을 발견하도록 도와줘야 돼요.
그런 면만 있는 게 아니고 또 이거 봐봐, 이런 면도 있다고 해요. 항상 부정적인 이야기하고 그러나 이런 면도 있잖아 할 줄 알아요. 예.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온전하고 완전해서, 온전하고 완전해서 이게 긍정의 면과 부정의 면이 함께 공존하고 있는데 꼭 요 부정적인 면만 보면 안 된다. 그럴 때 이제 그러나 하면서 긍정적인 면을 보도록 도와줘야 돼. 그래야 인연관계가 잘 돌아가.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부드러운 미소. 부드러운 미소. 자비스러운 표정. 자비스러운 표정. 이걸 언제나 할 줄 알지? 언제나. 언제나 여러분 자비스러운 표정, 부드러운 미소 뭐 이런 걸 여러분들이 보여주면 인간관계가 <laughs> 너무 좋겠지. 이것도 내가 그렇게 하고 있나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해야 돼. 그래서 이게 뭐냐, 항상 인상을 좋게 하고 있는 거지. 어? 자, 그 다음에 서로 연관되어 있으므로, 연관되어 있다는 걸 꼭 알아야 돼. 서로 연관되어 있는 것을 알고 뭘 해야 되냐면 전체를 이롭게 하고 있다. 전체를. 전체를 이롭게. 전체를 이롭게 하는 방향으로, 이거 방향을 잘 잡아야 돼. 전체를 이롭게 하는 방향. 그러면 인연의 관계가 자기도 포함이 되잖아. 전체를 이렇게 하니까. 그게 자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체크를 해. 내가 서로 연관이 되는 줄 알고 전체가 이로운 쪽으로 내가 하고 있나 이거 체크를 해보고. 자, 그 다음에 열 번째. 그 다음에 인연 따라. 인연 따라서 변해. 인연 따라서 변한다는 거야. 인연 따라서 변한다는 것을 알고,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여기, 지금 여기. 지금 여기 자기 일에 집중해. 지금 여기 자기 일에 집중하, 집중. 이렇게 하면 인연관계가 참으로 잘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에 있어야 되는데 꼭 지나간 거 덜미고 막 이런 거 하면 관계가 자꾸 안 좋아져. 항상 지금 아무 문제가 없는 지금 여기 뭐 잘하면 되잖아. 그죠? 그렇게 하면 관계가 무망하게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이 세상은 본인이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래야 주위의 도움을 받을 거고, 노력할 때 여러분들이 주위의 도움을 잘 받을 수 있는 노력을 해야 돼요. 요걸 깜빡 잊어버리고 그냥 노력을 하기는 하는데 주위의 도움을 받는 노력을 잘 못하는 분들. 주위의 도움을 잘 받는 분들은 자기가 인연을 잘 하고 있다. 인연. 인연 관계 자체를 너무나 잘하고 있어.
그래서 인연관계를 잘한 분들 딱 보면 이래라 저래 지시를 잘 안 해. 뭐 존중해가지고 스스로 책임지고 할 수 있도록, 아 이것 좀 도와주실래요? 이렇게. 이것 좀 도와주시면 어떨까요? 이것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이러면 어 제가 해드릴게요. 이렇게 기분이 딱 좋잖아. 근데 이것 좀 해라, 이것 좀 해라, 이렇게 지시하면 기분이 팍 나빠서 할 수 없이 해야 될 때는 하겠지만 스스로 책임지고는 안 해. 그냥 땜빵만 하지. 그거 해라 했으니까 그것만 하고 치고. 그래서 요게 인연관계에서 아주 중요한 거예요. 옛날에는 뭐 묵고 살기가 힘들어가지고 뭐 이거 여기 지금 뭐 안 붙어 있으면 <laughs> 묵고 살 수가 없으니까 막 욕을 퍼붓고 뭐 쌍욕을 하고 막 발질을 해도 막 붙어 있어가지고 그 뭐 벌어 먹고 살아야 돼. 지금 그런 때가 아니죠. 지금 얼마나 많이 우리나라가 잘 살아지냐면 에이 더러워서 안 해먹는다 그러고 차라리 내가 굶었으면 굶었지 난 안 한다고 때려쳐고 이렇게 많이 달라져 있는 세상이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할 때 잘 봐라고. 반드시 하면 반작용이 있다는 거야. 말 한마디 해도 반발해서 올 거에 있을 거야. 그때는 저항을 받아들일 줄 알아야 돼. 왜? 내가 보내서 오는 거거든. 메아리 법칙이에요. 야오 했으니까 야오 날라오지. 그래서 할 때는 항상 이런 게 반작용이 있을 걸 미리 알아. 그래서 무슨 일이 생겨도 감수하고 받아들여. 그러면 좀 묵묵히 또 한 발 더 갈 수 있어. 그걸 못 받아들이면 이제 에이 나 안 한다고 때려쳐버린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죠? 어, 이게 인연관계에서 그러면 자기가 한 발 더 못 가는 거죠. 어, 담을 쌓는 거지. 그리고 특히 상대방 수준을 잘 봐야 돼. 매를 맞을 준비가 돼 있는 사람한테는 야단을 치도 내 잘대로 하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는데 아직 매 맞을 준비가 안 된 사람한테 회초리를 들면 반감이 일어나서 얘는 안 해버려 이렇게, 이렇게 되죠. 어, 그렇게 이 상대방 수준을 잘 봐야 돼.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예, 그래서 그리고 거기에 수준에 맞춰서 좋은 자, 아, 이분은 아 그분 만나면 제대로 되겠다 싶으면 좋은 자를 소개해 주는 거죠. 아 그분 한번 유튜브에 봐라든지 그분 한번 찾아가 봐라든지 이렇게 좋은 자. 안 그러면 교육 프로그램, 아 이런 좋은 교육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건 한번 활용해 보실래요? 하고 이렇게 연결해 준다든지. 그 다음에 여기 자기 나름대로 자기 나름대로 각자 계획이 있어. 자기 걸음걸이 박자가 있다고, 호흡이 있다고. 자기 나름대로 성장하고 발전하기를 바라는 관심을 딱 가져라. 일방적으로 우리가 자꾸 이렇게 막 저렇게 막 끌고 가려면 이게 보폭이 느린 사람 막, 막 끌려가려면 결국 뭐 오래 못 가. 지친대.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 페이스를 갈 수 있도록 그 대신에 성장하고 발전하도록 해야 돼. 근데 이 뒷바꾸하고는 더 안 되는 일은 보고 있으면 안 되겠죠. 예, 그래서 그분 나름대로 성장하고 발전하길 바라는 딱 관심으로 뭐 그분의 갖고 있는 감정 그걸 존중해줘요. 그런 관계가 좋아서 오래오래 함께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항상 뭘 할 때 행복, 행복할 수 있는 일 있잖아. 그걸 함께 하면 기분 나쁜 일은 함께 하면 안 되겠죠. 아, 이걸 하면 보람이 있고 그런 일들을 함께 하면서 또 서로 사랑할 수 있으면 좋겠죠. 인연관계가. 그 다음에 매일 보더라도 매일 칭찬해주면 좋아요. 매일 격려해줘도 왜? 기분이 나니까. 그런 거 하시고, 그 다음에 특히 그렇게 하면 자꾸 이게 자신감이 생겨요. 어, 나도 할 수 있네. 나도 하면 되겠네 하고 이렇게 자신감이 생기도록 도와서 자꾸 용기를, 오, 잘할 수 있어. 벌써 이것도 했잖아요. 아니 이것도 해냈잖아요. 아, 그만하면서 너무 잘한 거예요. 와, 그전보다 너무 좋아졌잖아 하면서 힘을 팍팍 열어줘요. 예? 좋은 관계가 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매사를 좀 부정적으로 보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마다 그걸 인정해 주라 그죠. 그런 면도 있지만 그러나 이런 면도 보세요. 이런 면도 있잖아요. 이렇게 하고 자꾸 이렇게 그러나 이런 면도 있다고 자꾸 보는 거를 어, 관점을 바꿔주는 거죠. 그걸 인정해주고, 와, 왜 맨날 뺐다가 보냐, 왜 부정적으로 하냐 이렇게 하지 말고 부정적 그것도 받아주라 말이야. 그런 면도 있지만 그러나 이런 면도 있잖아요 하고 자꾸 그 이면도 볼 수 있게끔 도와줘. 그래야 관계가 좋아지지 않 그러면 뭐 멀어지게 되겠죠. 이게 인연관계를 잘하는 방법. 그 다음에 어떤 사람도 온전하고 완전해요. 그래서 긍정적인 면, 부정적인 면 다 갖추고 있고 마음에 드는 면, 마음에 들지 않는 걸 다 갖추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마다 온전하게 되어 있구나 하고 봐야 돼요. 이렇게 안 보고 한쪽으로 치우치면 관계가 멀어진다. 아, 저분도 온전한 분이니까 두 면이 다 있지. 내가 지금 이 면만 봐서 그러지 또 이런 면도 있지. 이쁜 면, 좋은 면, 마음에 드는 면도 있고 마음에 들지 않는 면도 있고 함께 공존하고 있다. 그래서 온전하고 완전하고 다 갖추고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고 항상 기본으로 부드러운 미소를 짓고 자비스러운 표정으로 이렇게 기본으로, 왜? 주위에서 도와주기 좋은 호감이 가는 상을 하고 있어야 돼요. 호감이 가는 상. 그러면 기분이 좋으니까 주위에서 막 도와주려고 하겠죠. 자, 그 다음에 서로 영광에 대해서 영향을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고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전체가 이로운 걸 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연 따라서 이게 자꾸 수시로 변해서 바뀌니까 내버려두는 거지. 바뀌니까 두고 지금 여기 자기 일에다가 집중해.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떤 분하고도 인연을 잘 이렇게 엮어서 갈 수가 있다. 그래서 세상을 살면 항상 이 세상은 본인과 주위가 맞물려서 돌아가는 세상이라서 본인이 노력할 때 이 주위의 도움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인연들과의 관계를 잘해야 된다. 그래서 인연들 관계를 잘하고 있는지 체크하는 요령으로 한 열 가지를 이렇게 제가 이렇게 제시해 드리는데, 이거 가지고 자기가 스스로 한번 체크해 보시면 그 중에서 내가 아, 이 부분 내가 지금 놓쳤구나 한번 그걸 체크해서 하시기만 하면 돼요. 잘할 수 있겠죠? 네. 오, 역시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